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좀 늦었지만은 칠월 십삼일 날 업데이트를 했습니다. 간단한 거 업데이트를 했는데, 그러니까 시스템, 기존에 있던 시스템을 약간 몇 개 개편을 했어요. 그러니까 개편한 게 어떤 거냐면은, 자, 여기 수정 개선돼 있죠. 보면은 일부 시스템 이용 시 마우스 우클릭을 통해 아이템 등록이 가능하도록 개선을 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코스튬 분해, 그 다음에 아이템 감정, 감정사 마르코와 바우터 뭐 등등, 펫 대리 육성 먹이 등록, 그리고 일반 프리미엄 자판 등록, 킬 감정. 아마 이게 펫 감정도 아마 될 겁니다. 아마 아마 될 거예요. 어쨌든 그래가지고 그거 있고, 그 다음에 대사제 부활 스킬을 통해 부활 시 경험치가 감소되지 않도록 개선. 그 외에는 뭐 딱히 없고요. 그래가지고 이게 이번에 가장 큰 업데이트입니다. 짧게나마 이렇게 그 여러분께 알려드릴까 해가지고 그 짧게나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패치를 하게 되면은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.